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이야기를 했네. 미분 가능한 함수. 어디서? 이하고 오 사이에서는 미분 가능한 함수야. 그치? 그러면 이에서 극값을 가지면 이에서 극값을 가지면 에프 이는 영이다. 이건 확실하지. 극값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반대로 에프 이가 영이면 x는 이에서 극값을 갖는다. 그러면 이건 x야. 왜냐하면 부호 변화 얘기를 안 해줬으니까. 근데 극값을 갖는다는 얘기는 미분에서 영이 되고 어 좌우에서 부호 변화가 생긴다는 영- 얘기야. 원래는 또 극값을 갖는 애 중에 미분 불가능한 애가 존재를 하잖아. 이렇게. 근데 여기 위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요렇게 뾰족한 점은 아닐 거다라는 걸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 얘가 좀 기역은 맞다라고 우리 이제 할 수가 있다고. 그 다음에 어, 일에서 오까지 미분 가능하면, 미분 가능하면 뭐야? 연속이다. 이건 참인데, 연속이면 미분 가능하다. 이건 안 된다고 했지. 그치? 그래서 연속이다라고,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연속이다. 그러면 얘도 참이 될 수가 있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열린 구간 삼, 사에서, 어, 어, 얘가 뭐야? 미분한 애가 양수면 어떻게 된다 했지? 증가한다. 이것도 맞다고 했지. 그때. 그치? 어, 그 다음에 리을 구간에, 리을에서 어, 구간에 어떤 A, 어떤 A가 영이면 극대값 또는 극소값, 이게 함정이랬잖아. 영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은 아니라고. 부호 변화까지 얘기를 해줘야 리을이 참이 될 수 있는데 여기는 누가 빠졌어? 좌우에서 부호 변화가 있다 없다 얘기를 안 해줬지. 그래서 얘는 극값이 될 수가 있을지 없을지 불확실한 거야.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다고. 지난번에 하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미분한 애에 미분한 애에 요런 애가 들어가면 x가 이일 때 분명히 에프 이는 영이긴 하지만 이의 좌우에서 부호 변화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 값으로 인정을 못 받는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런 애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극소값, 극대값 얘기를 하지 못합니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삼 번을 택해야 돼. 요거 부호 변화, 부호 변화까지 되어야 그 값으로 인정을 받는다고. 알겠지? 여기 위에서 반대는 나왔잖아. 그 값을 갖는다라고 하면 에프 이는 영임에 틀림없어. 그러니까 이것도 만약에 에프 에이에서 그 값을 갖는다 했으면 에프 에이는 영이야. 그러면 얘는 참이야. 얘는 참이 될 수 있다고. 근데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거는 좌우 부호 변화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알 수 없다. 알겠지? 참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